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내 한계를 정하는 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제약과 마주합니다. 때로는 외부의 시선, 사회적 통념, 그리고 스스로 만들어낸 벽 앞에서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모든 제약 속에서도 나 스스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믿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고 정주영 회장의 명언을 소개할게요. 불가능하다고 믿는 것은 스스로의 한계를 정하는 일이다. 그가 걸어온 길에는 수많은 장애물이 있었지만 그는 절대 자신의 가능성을 미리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철학에 따라 해보기나 했어. 그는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도 먼저 직접 해보기를 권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먼저 도전하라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한계를 긋는 순간 성장의 기회는 사라집니다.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안 돼라는 생각은 우리를 옭아매는 족쇄가 됩니다. 하지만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고 그 믿음대로 그 길이 생겨납니다. 마치 굳게 닫힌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자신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만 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를 갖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험난한 산을 오르는 등반가와 같습니다. 등반가는 거친 바람과 추위 속에서도 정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마침내 새로운 경지에 도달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모든 노력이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수도 없이 실패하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실패 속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실패는 교훈이라는 선물을 줍니다. 우리에게 더 나은 방법을 찾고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치 뜨거운 용광로 속에서 단련되는 쇠와 같습니다. 쇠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더욱 강하게 단련됩니다. 자신의 한계를 정하는 것은 외부의 요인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한계를 정의하는 것은 오직 여러분 자신뿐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고 한 걸음 더 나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작가 박소연님의 딸아 돈공부 절대 미루지 마라에서 주제와 관련하여 글귀를 적어봅니다. 천재성에는 인종이 없고 강인함에는 남녀가 없으며 용기에는 한계가 없다.
흑인이라는 이유로, 여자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지만 사회가 그렇고 세상이 그러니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며 지레 포기하지 않는다. 그들은 동료인 백인 남성들을 원망하고 조직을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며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대신 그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데 집중했다. 누구나 차별을 당하면 억울하고 부당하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좌절하는 대신 묵묵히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내 감정을 컨트롤하는 법부터 배우고 내가 원하는 것들, 내 목표에 집중하며 꾸준히 나아가면 어느 분야에서든 상위 10% 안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행여나 타인이 준 쓰레기를 곱씹으며 고통받고 계신가요? 쓰레기를 주워도 그냥 버리면 됩니다. 남의 준 쓰레기를 받든 버리든 당신의 선택이고 그 결과는 시간이 지나면 그 모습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